초고층 빌딩에서의 화재 사고는 큰 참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가정해 대피 계획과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.
그 초고층 건축물에서는 화재뿐만 아니라 각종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재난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또 관리할 수 있는 조직 체계가 필요한데요. 이를 위해서 우리 설계 단계 때부터 재난관리실인 이 방재센터의 기능을 확실할 수 있는 설계부터 또 재난관리 계획까지 저희가 설계 컨설팅을 해서 지금까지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
만약 이런 빌딩에서 화재가 나면 어떻게 피난해야 할까요?
그럼 여기 이제 피난용 승강기 탑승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유도선이 다 있죠. 그러니까 피난용 승강기 탑승장으로 가는 거예요. 여기 피난용 승강기 이 대기 공간.
우선 내화 구조를 갖춘 엘리베이터가 필요하고요.
그러니까 여기는 말 그대로 이게 피난용으로만 이렇게 설계돼서 그 시공된 그런 공간입니다. 이게 다른 건 아무것도 없고요. 안전 설비만 있고.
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릴 때를 대비해 대피 공간도 마련해 둬야 합니다. 여긴 약 천칠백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럼 불이 났다고 가정하고 대피 시뮬레이션을 가동시켜 볼까요? 사람들은 비상구를 따라 이동, 피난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대피 공간으로 가게 됩니다. 이런 시스템이 빌딩 중간중간 자리하게 되는데요. 여기에서 대기하다가 순서에 맞춰 일 층으로 연결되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대피하게 됩니다. 바로 이런 시설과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소방 방재 엔지니어링 회사의 일. 사람의 목숨이 걸린 일이니만큼 한치의 오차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최두찬 씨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소방 방재 엔지니어링 회사의 대표. 보안 등급이 높은 인천공항에서부터 전국 각지의 초고층 빌딩, 대형 연구단지 등 모두 이 회사가 소방 방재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.
장수기업의 장점은 말 그대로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, 고객 입장에서 바로 신뢰할 수 있다, 그런 점입니다. 특히 저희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이 화재 안전 소방 분야 특성상 한치의 오차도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날까지 저희가 칠십사 년 동안 이렇게 그 지속 가능하게 그 기업을 운영할 수 있었던 거는 바꿔 얘기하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 어떤 신뢰도 있는 기술을 좀 보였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희 고객들 또 소비자들한테서 그 공감을 좀 얻을 수 있었던 거고요.
장수기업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디엔에이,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사명감입니다.